안녕하세요. KCC 공식 대리점 드림창호입니다. 오늘도 저희 드림창호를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금 어색하긴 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BRP 사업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샤시 교체를 하실 때 서울에 계신 분들은 BRP 사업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지역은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서울에 계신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BRP 사업에 대해서 왜 우리가 BRP를 사용해야 되는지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샤시 교체를 미루시는 가장 큰 이유가 뭐죠? 바로 돈 때문이죠. 돈이 많이 듭니다. 네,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또 자재값 많이 오르고요 해서 더 많이 비싸졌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견적 받아보셨던 분들 지금 견적 받으시면요, 왜 이렇게 비싸졌어요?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네, 정말 많이 비싸졌습니다. 그만큼 부담도 커진 거죠. 더 어려운, 더 힘든 이유는 목돈이잖아요. 뭐 보통 1,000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한 번에 1,000만 원을 주고 샤시를 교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미뤄두고 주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서울에 계신 분들의 BRP 사업으로 신청을 하시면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왜냐면요, 8년 무이자입니다. 개월로 따지면요, 무려 96개월 무이자 할부로 샤시 교체 가능합니다. 1,000만 원 나오면요, 그냥 한 달에 10만 원 정도, 네, 10만 원 정도만 생각하시면요, 누구나 샤시 교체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계신 분들은요, 이 BRP 사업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BRP 사업이라는 게 잘 모르셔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모르고요. 아, 이것도 어떻게 신청해야 돼? 그것도 신청할 때 또 거절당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같은 전문 업체가 있습니다. 저희가 서울시 BRP로 굉장히 많이 지금도 샤시 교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신용에만 문제가 없으시면요, 대출이 안 나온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연체나 연납, 미납 같은 거 그런 것만 없으시면요, 신용상의 문제만 없으신 분들, 또 서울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서울시 BRP 사업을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필요 서류, 준비된 서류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저희가 다 준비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상담 받으시고 견적만 받으셔서 진행해 주세요. 여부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울시 BRP로 상담을 받으실 때 꼭 이 업체가 BRP 사업을 잘 하고 있는 업체인지를 꼭 좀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왜냐면요, 그린 리모델링 사업도 그렇고요, BRP 사업도 그렇고요, 이건 좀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업체를 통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재라든지 이런 게 잘못 들어가게 되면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진행했던 업체들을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서 상담받으시는 것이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BRP를 신청하실 때는요, 은행에 먼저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은행에 가셔서 대출 사전심사 확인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만 발급 받으시고 신청 서류 몇 장 있습니다. 거기에 서명만 해주시면은 나머지 필요한 모든 서류는 저희가 제출을 해주시고요. 나중에 서울시에서요, 요게 제대로 시공이 됐는지 점검을 나옵니다. 그래서 시공이 제대로 됐으면요, 오케이가 나고요, 최종 대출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BRP 사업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셨다가 샤시 교체하시는데 여러분들 활용하시길 부탁을 드리겠고요. 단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1년 예산이 제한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한 달에 2번 격주로 서류를 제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 날 제출해야 되는데 수요일 날 마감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만큼 서울에 계신 분들이 BRP로 샤시 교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예산이 빨리 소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11월 달 정도에 예산이 마감됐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더 빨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작년에 비해서 BRP 예산이 많이 증액이 됐다고는 하지만 워낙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예산이 조기에 소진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3개월 이전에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12월 달에 공사 계획이 있어. 그런 분들은요, 9월 달 안으로만, 9월 달까지만 신청하시면요, 12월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사를 하셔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산이 소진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빨리 상담 받으시고 신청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서울 시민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서울시 BRP 사업 꼭 기억해 두시고요. 샤시 교체하실 분들은 꼭 서울시 BRP 사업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 거주하신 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서울이 아닌 그 외 지역에 거주하신 분들은 그린 리모델링으로 샤시 교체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BRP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 궁금한 내용들 있으면요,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